42번의 랠리, 2번의 다이빙 수비 이런 안세영. 누가 막을 수 있을까? 마리스카의 끈질긴 반격에도 안세영은 한샷한 샷, 한 걸음 한 걸음 끝까지 쫓아갑니다. 매번 넘어져도 포기하지 않고 매번 일어설 때마다 더욱 단단해집니다. 긴 랠리가 이어질수록 그녀의 무서운 안정감과 체력은 더 빛났습니다. 차분함과 강인함으로 증명한 세계 1위의 클래스. 연승 행진은 계속될 수 있을까? 이 치열한 승부, 지금 함께 되돌아보시죠. So, Gold, Matthews, 1세트 시작. 마리스카의 서브가 아쉽게 골드, 아웃. 안세영이 첫 득점. 네트 앞 아슬아슬한 리턴이 성공. 마리스카가 잠시 리드. 이 안세영 초반 컨디션 난조. 연속 두 차례 아웃으로 점수 차 벌어져. nice. n d i n g s t r o n

Have a Chinese man from China, the now retired uh, player. She was really in the movement of Anseong. Good rally. missed it. Oh my goodness, she's taken it. Thought that was going wide. Nice. 마리스카, 클리어와 드롭을 섞은 변화 플레이로 다시 5세. good play from 11-10 the advantage to the reigning world and olympic champion an seyoung wow 안세영 빠른 전환으로 연속 두 차례 스매시 경기 주도권 잡아낸

점점 치열해지는 첫 세트. 초반 열세에서 동점까지 마리스카의 부담 더해져. <목소리도> the other one Yeah good play It's a good play 경기 흐름을 장악한 안세영, 마리스카의 리턴은 코트 벗어나며 환호성, <laughs> 마리스카도 적극적인 전위 플레이로 반격. 기회를 잡아 스매시 성공. 연속 스매시 후 방향 전환. 대각선 압박으로 세계 1위다운 전략 과시. 믿기 힘든 수비. 연속 다이빙으로 이어진 멜리. 비록 득점은 놓쳤지만 관중 기립 박수. 마지막 멜리에서 마리스카의 실수, 안세영이 21시 19불로 짜릿하게 1세트 승리. 2세트 시작과 동시에 양선수 모두 집중력 최상. 마리스카, 1세트의 아쉬움을 만회할 수 있을까? 역시 세계 1위. 부상 중에도 코트를 누비는 안세영. 대각선 스매시로 압박. 마리스카는 무릎 꿇고 일어나지 못해. Two finals last year for Tunjan. This one in the Kumamoto Masters where she was defending champion. Those clears on the opposite side. Attack. Or whatever it's called is is behaving differently. Sometimes 안세영이 완벽히 경기 흐름 장하. 네트 앞에서의 강한 스매시로 마리스카의 멘탈 흔들어. <laughs> 이번 세트는 1세트와 정반대 흐름, 마리 스카가 끈질기게 추격하며 반격 시작. <laughs> 마리 스카의 네트 앞 재빠른 반응, 세계 1위 안세영을 상대로도 놀라운 속도로 득점. we you know she's in a battle here brilliant time's really close to the net 안세영 좌우 전력 수비 펼쳤지만 마지막 코스가 너무 날카로워 놓치고 말아. <laughs> keep the initiative keep the control of the rallies then to play them too safe lovely <Sherman> <S salts> 42번의 랠리 끝에 안세영의 회전수비와 균형감각이 빛났다. 상대 완벽 제압. Played. 마리스카 수세에 몰려 등 돌린 채 간신히 받아내지만, 두 번째 샤드 네트에 걸려 실점. 이번엔 마리스카가 먼저 시도한 기술. 하지만 안세영은 철벽 수비로 단단히 막아냈다. 1 0연태의 부담속 마리스카. 다시 한번 리턴 아웃. 심리적 압박감 뚜렷. 안세영. 마리스카를 상대로 11번째 연승. 2세트까지 완승으로 세계 1위의 위험 입증.